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UR군스토리 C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사단 신병교육대의 생활에 대해서 전역자 한 분의 얘기를 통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5사단 신교대를 수료하시고 5사단 예하 보병중대에서 군생활을 하신 전역자 한 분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5사단 신교대로 가셔가지고 그 군번이 지금 19군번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몇 월 달에 입대하셨죠?
저 4월 달에 입대했어요.
4월 달에 가셨고 그 5사단 신교대는 좀 시설이 어땠던 것 같아요?
네. 뭐, 부족하다고 느낀 점은 없었어요.
시설은 딱 갔는데 아 너무 후졌다 뭐 막 그런 느낌을 받으신 건 아니고.
네, 전혀 그러진 않았어요.
아 전혀 그러진 않고 예, 그럼 다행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생활관은 거기도 아직 침상형이었나요? 아니면 침대형이었나요?
신교대는 아직 침상이었어요.
침상형이고 아마 지금도 침상형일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네, 그럴 거예요.
예. 그리고 뭐 화장실이든 뭐 세면장이든 이런 부분들도 뭐 평범했고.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예전에 <laughs> 제가 저 또 이제 육군훈련소 중대장을 했었는데 그때 또 이제 생각해 보면 오래전이지만 훈련병들은 이제 또 전화 한 통 하는데 또 이렇게 목매잖아요.
네, 맞아요.
예. 거기는 이제 전화를 하려면 좀 포상 제도가 대략 어떻게 됐어요?
포상제도는 딱히 기억나는 게 없었는데, 뭐, 그냥 돌아가면서 공평하게 충분히 많이 썼어요.
네네. 아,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건 평일에는 못 썼고.
평일에도 쓸 수 있었어요.
아, 아, 진짜요?
개인정비 시간에. 네네.
아, 네네.
근데 이제 그 순번제도로 해서 하루에 몇 명씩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네. 하긴 뭐, 매일은 못 했겠네요, 그러면?
아, 뭐 특별한 일 있으면 못 하는데 웬만해서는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laughs> 진짜요?
네,
뭐, 시간은 짧지만.
네,
아, 진짜?
네.
어, 저 때에 비하면은, 저 때는 평일에 하려면 진짜 뭐, 막, 발표하고 막 이래가지고 상점 받고 막 이래서 <laughs> 통화하고 그랬는데, 주말에는 당연히 이제 좀 많이들 썼고 했는데, 아, 좀, 그것도 많이 완화가 된 것 같네요.
네네. 네.
굳이 그러면은 뭐 이렇게 교육훈련 시간에 막 열심히 해서 뭐 상점이나 이런 거 뭐 그런 걸 따야 될 필요성이 많이 없나요?
어, 그 신병 그 포상 주잖아요.
네.
하루인가? 이틀인가?
아, 네네네네.
그거 말고는 딱히 큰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신병 포상이라는 게 자대 가서 사용될 수 있는 포상 그 1일 2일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그 신병휴가에 붙여서 갈 수 있는 거.
아, 그거 굉장히 큰 건데, 그거를 교육 받는 사람 중에 몇 명이나 그렇게 받을 수 있어요?
어, 제가 총 몇 명인지는 기억 안 나는 한 10명 정도?
많이, 아, 진짜요?
꽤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훈련들 중에 뭐 사격도 있고 경계도 있고 뭐 수류탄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그중에서 뭐 좀 가장 힘들었던 거나 좀 이런 훈련은 조금 유의해야 된다 <laughs> 뭐 이런 거 생각나는 거 있나요?
네. 어, 첫 사격할 때 조금 떨리긴 하는데 생각보다 한번 하고 나면은 아무렇지도 않고 <laughs> 그 각개의 전투라고 하나요?
예, 예, 예. 네. 음. 그렇죠. 네.
마지막에 하는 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각개전투하고 이제 행군하고, 네네.
아 저는 그 뭐 미세먼지 때문에 행군 안 했어요.
아, 행군 안 했고, 또 운이 좋으신데?
네. 각개 전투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막 이것저것 이제 장애물 코스랑 이제 막 포복하고 막 이런 것들.
아, 네. 포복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포복은 제가 할 때도 힘들었지만 보는 것도 힘들어요, 그건.
네.
네, 땅도 막 질고 이러면 더 힘들고. 아, 각개전투가 그때도 막 그 무릎 보호대 이런 거 다 나눠줬나요?
아, 나눠줬는데 그 그냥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벗겨지는데 신경도 안 쓰고 좀 많이 까졌는데 다 그렇게 신경 쓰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예, 예. 아, 네. 아, 하다 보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진짜.
네네.
예. 거기 막 빠지기도 할 수도 있고 하니까.
네.
아. 그다음에 또 뭐 다른 훈련들 사격이나 이런 각개전투 말고는 또 화생방 했어요?
아, 네. 했어요.
화생방 가스실 들어갔어요?
네네.
아, 좀 힘들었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거기에 좀 이게 사람마다 좀 틀려서,
근데 저희 애들은 다 그렇게,
이제는 저기 뭐야, 정화통만 뺐다 끼나요?
아, 네. 정화통 뺐다 끼는 것만 해요.
그 정도면 괜찮을 수 있겠다.
네.
저는 이제 오래전이지만 이제 벗었다 쓰니까,
그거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좀, 예, 힘들더라고. 아, 저는 진짜 화생방 정말 싫었어요. 제일 싫었어요, 진짜. 제가 간부 훈련 받을 때도 너무 힘들었고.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간부들 거기 이제 조교들은 계속 이제 뭐 병사니까 바뀔 거고, 아마 장교들도 계속 바뀔 거고, 부사관분들, 소장님들은 좀 성향이 어땠어요?
어, 그냥 약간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 만나듯이 약간 캐릭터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무서운 조교님도 계시고, 그냥 좀 잘해주시는 분도 있고, 인기 있는 분도 있고, 이렇게 다 있었어요.
네네네. 간부, 소대장님이 좀 어떻게 좀 무서우신 분이셨나요? 조금 그래도 괜찮으신 분이었나요?
아, 저는 여자 선생님이셨는데,
아, 여자 소대장, 예.
네, 되게 잘 해주셨어요.
음, 뭐, 아무래도 뭐 혼낼 땐 혼내고 또 잘해줄 때는 잘해주고 그게 딱 극명하게 해주시는 분이 되게 좋긴 하거든요.
네네.
흐지부지하게 막 그런 거보다. 아, 알겠습니다. 아, 5사단 어쨌든 신교대 시설 괜찮다는 거.
네.
예, 좀 시설에 대해서 또 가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종종 많아가지고. 동기분들이랑도 재밌으셨고,
아, 네. 그때 당시에는 재밌었죠.
<laughs> 어쨌든 그 신교대 통틀어서 제일 뭐 좀 기억에 남는 거라고 할 만한 거 하나는?
어, 마지막 날 잘 때가 제일 기억나는 것 같아요.
아, 자대 가기 전날 다 이제,
네네. 서로 많이 친해졌는데 헤어져야 되고 그런 게 좀,
음, 아, 아, 혹시 운 사람 없어요?
그, 수료식 날에 어버이 은혜 부르면서 운 사람은 많았는데,
아,
저희 때문에 울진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아, 어제도 또 오늘 또 신교대 얘기까지. 마지막으로 5사단으로 입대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근데 진짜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게, <laughs> 막상 가서 하면은 화생방도 뭐 아무것도 없고, 사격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예, 예, 예. 네네네.
네.
아, 너무 그 안심을 해주시는 인터뷰를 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많이들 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되게 어떤 분은 되게 좀 약간 진중하게 이렇게 막 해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것도 경각심을 가질 수 있지만, 예. 어쨌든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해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나중에 안부 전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